최근 부동산 시장 한번 여쭤볼게요. 뭐 상승 불씨, 뭐 하락의 늪, 이 갈림길에 조금 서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일단 지금 상황은 여기 화면에 있는 것처럼 좀 강남 삼 구 위주로 좀 이제 전고점보다 또 오히려 이제 신고가가 나오고 있기는 하고, 근데 요 자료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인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제 요 신고가를 뛰어넘은 게 강남 삼 구뿐 아니라 한 마포 성동 정도까지로도 약간 좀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네네. 네. 음.
근데 그 근간에는 결국은 이게 빚내기 쉬운 환경이라는 데 있거든요.
음. 음.
즉 가용자금이 한 십억쯤 있다라면은 한 이제는 십삼, 십사억짜리 아파트가 아니라 한 이십억짜리 아파트 뭐 이렇게로 지금 간단 말이죠.
네. 그쵸. 음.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한 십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했을 만한 가게가 한 십오억 이상으로만 눈을 이렇게 돌리고 있는 것도 이게 약간 한 서울로 치면 한 마포 성동까지만, 그리고 그 외의 지역은 좀 약간 좀 외면받고 있는 거랑, 어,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이게 서울 전체가 사실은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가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이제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이렇게 네 개 구만 조정 대상 지역이 되고 나머지는 다 이제 풀어줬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는 어, 빚을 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디에스알로는 뭐 소득 요건을 충족시키시는 분들이 마포나 성동 정도에서는 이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뭐 한, 한 사억쯤 있으면은 이렇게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그냥 이제 어, 일부는 전세가 있는 거를 후순위까지 다 껴서 엘티브이 칠십을 꽉 채우고 그렇게들 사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다, 이렇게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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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결국은 이제 sentiment의 문제인데, 어, 이게 예를 들어 뭐 기관 투자자가 있는 시장 같다면야 이제 많이 떨어진 데일수록 아, 여긴 이제 그럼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라고 해서 저평가됐으니까 사야지 이런 식으로도 수요가 올 텐데, 약간 이 리테일 시장의 특성은 이제 오르는 곳으로만 이제 지금까지 올랐으니까 이거는 더 오른다는 식으로 가고, 떨어진 거는 아, 지금까지 떨어졌으니까 앞으로도 뭐 반등 기대하기 힘들다 이런 심리가 워낙에 좀 강하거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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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래서 이런 심리를 되돌릴 만큼의 정책적인 뭔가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지금은 또 마침 권-, 어떤 권력의 공백 상황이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정책적으로 반전을 시킬 만한 요인은 사실은 잘 안 보이기는 하거든요.
음. 음. 음.
일례로 어, 지금 연초부터 논의됐던 게 지방은 디에스알을 좀 약간 풀어주자 뭐 이런 말이 나왔다가 어, 가계부채 이런 문제 때문에 안 된다라고 이렇게 딱, 어, 선을 좀 그었잖아요.
네. 음.
근데 반대로 또 토허제는 또 이렇게 막 풀어주고 뭔가 이런 엇박자가 지금 나오기도 한 상황이기도 해서, 그래서 지금 이게 아, 좀 바뀌기가 어려워 보이기는 합니다.
어, 풀어줬어요. 음.
게다가 이제 소득이 좀 되시는 분들이 빚을 많이 내서라도 더 비싼 거를 지금 사둬야 한다라는 심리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실제로 한 마포 같은 데에서 이제 거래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한 오, 육 년 전, 사, 오 년 전까지는 어, 빚을 한 사, 오억 정도 내서 이, 이게 자금 조달 계획서 있으면 어우, 빚 많이 낸다 싶었는데 요새는 워낙 십억 이상씩 빚낸 분들이 많다 보니까 한 사, 오억 빚낸다라면 어, 빚을 되게 조금 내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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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런 어, 식으로 되게 반응이 완전히 좀 달라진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빚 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은 최대한의 빚을 내서 더 비싼 거를 사려 한다. 지금은 센티가 완전히 그쪽으로 갔다 보니까 어, 약간 싼 게 좀 수요가 안 붙는 어, 좀 그런 국면으로 보이긴 합니다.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 자체가 굉장히 불확실성의 시기라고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어, 관망하는, 그러니까 매도자도 그렇고 매수자도 그렇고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물을 걷어들인다는 표현을 쓰셨지만 어떻게 보면 현 상황에서 오랜 기간 방매의 시간을 거쳤음에도 사실 거래가 막 활성화되는 시장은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일부 이제 뭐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이후에 잠깐 이제 또 어떤 시장의 반등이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고, 뭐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오랫동안 내놨던 물건이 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뭐 이런 현상이 있었다가 또 바로 또 사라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이제 매매를 하려는 마음은 있지만 내가 어떤 시기가 됐을 때 훨씬 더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매도자 측에서는 또 금리가 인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이런 마음이신 것 같고, 매수자 입장에서는 또 반대의 상황을 기대하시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대외적인 경제 상황 자체가 굉장히 불확실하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 성장률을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뭐 영 퍼센트 내지는 이제 관세 정책의 어떤 후과로 인해서 마이너스의 성장률을 보일 수도 있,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 어떤 불확실성이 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어, 더 가격이 조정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섣불리 움직임에 나서지 않는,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자체는 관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불안하고 불확실한 시기에서는 투자를 직접적으로 나서는 것보다는 현금을 보유하면서 어떤 시간을 기-, 찾는 이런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안전성을 중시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정치적 불확실성이 아직 해소가 되지 않은 상황이고, 이제 대선이 끝나면 이런 부분들 앞으로, 어, 어떤 정책으로 갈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가시적으로 드러날 수 있는 시점이 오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관망세가 짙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자금을 조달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 얘기는, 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 또 이 빚을 갚아낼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한테만 유동성이 확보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집을 살려면 대출을 활용해야 되는데 그런 조건 자체가 굉장히 까다로워진 시장에서 그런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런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 즉 어느 정도 현금이 있고 또 이걸 충분히 갚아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원하는 곳은 당연히, 어, 똘똘한 한 채 강남 삼 구에 집중될 수밖에 없고, 그런 곳의 거래는 뭐 불황이든 호황이든 간에 언제 어느 상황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 그들의 여건이 갖추어졌을 때.
그런 걸 보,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뭐 거래가 똘똘한 한 채를 중심으로 강남 쪽에서 거래가 뭐 신고가가 나오고 이랬던 현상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는 일부의 현상이고 전체적인 시장에서는 어, 거래량 자체에 있어서도 크게 뭐 변화가 있는 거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양극화라는 말을 떠나서 언론에 드디어 보니까 초양극화라는 이제 단어가 떠올랐던데요. 저는 초양극화가 맞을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이제 지방 지역하고 뭐 그런 지역을 비교하면 정말 초양극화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어, 제가 주택 전문가는 <laughs> 아닌데, 어, 일에서 십까지의 주택의 이제 클래스가 있다고 하면은 십이 이제 제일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제 일에서 십까지 다 올랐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왜냐하면 우리나라 인구도 두 배가 되고 경제도 엄청나게 성장을 했으니까요. 다 올랐는데, 어, 최근에 한 사, 오 년 정도 기간 보시면은 한 거의 한 일에서 육 정도는 소외되는 걸 이미 보실 겁니다. 그게 일 차적으로 양극화된 것이죠. 그전에는 지방하고 서울의 양극화인데요. 그것도 그래 큰 양극화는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아파트 가격 지수 보시면은 이천 년대 지방이 올랐다가 서울이 떨어지고 뭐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올랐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게 완전히 어, 서로 divergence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코로나십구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일어난 현상이 어, 강북, 강남, 강남 중에서도 또 차이가 나고, 특히 이제 강북, 강남은 차이가 많이 나게, 예, 수도권 내에서도 이제 차이가 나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제 일에서 육 정도의 클래스는 이미 양극화가 되었고, 팔, 구는 여전히 아직도 가격이 오릅니다. 십은 당연히 오르고요. 근데 저는 이제 제일 주의해야 될 것이 이 팔, 구에 속하는 주택이 아닌가. 예, 십은 여전할 것 같은데요. 어, 그거는 뭐 다른 목적으로도 당연히 어, 그런 지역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러지 않으면서 좀 고가로 어, 있는 곳, 이런 곳들이 이제 우리나라가 앞으로 가구 수도 이제 많이 줄어들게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고령화되게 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저는 그 부, 그런 부분 사는 것들이 이제 조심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코로나십구 전에는 한 칠, 육 정도에 해당되는 것, 칠 정도 해당되는 것 샀다가 한번 당했고 지금 확 떨어졌고요. 팔, 구는 여전합니다. 또 역시 오르고 그러는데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타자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텐에 속하는 것은 뭐, 어, 우리나라의 경제가 이 정도 규모인데요. 아무리 그러더라도 그 정도의 소득이나 자산은 있는 층은 항상 있기 마련이고, 그 계층들이 있고 싶어하는 지역은 당연히 있기 마련이니까요. 뭐 그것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리 인하가 부동산 시장 회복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글쎄요, 뭐 기대감이 높아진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그 정도 가지고 글쎄요.
결국은 금리 내린 게 은행권에서 내려져야 되고요. 지금 여러 가지 대출 규제들이 시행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게 결국은 풀려야 되는 건데 올 칠월 달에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고 더 강화돼요.
음.
뭐 지방에 안에서 조금 풀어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디에스알을. 근데 뭐 지방 그 풀어준다고 해서 누가 지방 지금 가서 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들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강남 삼 구라든지 마용성 정도가 그거는 올라가죠.
네.
그렇지만 우리들이 항상 어떤 가격이든지 그래요. 주식이 올라가려고 해도 투기적 수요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부동산이 올라갈 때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기적 수요들이 붙어줘야 되는 거예요.
음.
투기적 수요의 연료는 뭐예요? 돈이자, 부채잖아요. 빚을 내, 팍팍 내주면은 투기적 수요가 있는데 현재 그런 상황이 아니고 그걸 풀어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뭐 집값 상승세가 뭐 전부 다 퍼져서 서울 전역 뭐 수도권으로 번질 거라고 하지만 글쎄요, 올해 내에 그런 걸 볼 수 있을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이에요.
일단 금리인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거시경제 상황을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다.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어, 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금리를 낮춰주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고 이로 인해서 소비를 진작하고 그로 인해서 경기가 활성화될 수 있는 이런 기대 효과를 바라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는 건데, 어, 대출 규제를 강화한다는 거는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는 데 있어서 이거, 이, 이게 이제 갚을 수 있어야 이 돈이 풀리는 게 의미가 있는데 갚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가는 거는 좀 규제를 하겠다.
네.
이게 이제 대출 규제 강화거든요.
네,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이제 금리가 내리면 나도 어, 대출을 많이 쓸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기대를 하는 게 문제인데, 과거에 대출 규제가 완화됐던 시기에 이미 너무 많은 빚을 진 거예요. 그 빚을 갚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 지금 발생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코로나 이후에 유예했던 기간이 끝나고 나니까 사실은 이제 금리가 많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금리를 감당하지 못해서 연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회생 파산으로 가시는 분들, 또 부동산을 구입했던 분들은 이제 경매로 내몰리는 경우, 이런 현상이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즉 대출을 해줬었는데 어, 이걸 못 갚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강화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금리가 낮아졌다고 해서 그런 과거처럼 똑같이 빌려주는 게 아니에요. 기존에 내가 소득이 연봉 일억이 됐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한테 예전에는 뭐 오억까지 빌려줬다면 이 사람들, 이 사람이 오억을 빌려줬더니 다 못 갚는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하니까 이제는 사억만 빌려주고 뭐 좀 깎아서 사억 오천 빌려주고 이런 식으로 바뀌니까 과거만큼 자금을 조달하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공급이 될 수 있는 조건은 마련이 됐지만 그 유동성이 예, 과거처럼 무분별하게 전부한테 흘러들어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니다. 그 얘기는 그러면 이제 똘똘한 한 채를 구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미 어떤 그 갭만큼 자기 자본이 있잖아요. 삼십억짜리 집을 산다고 하면 십억 정도는 자기 돈이 있고 나머지 이십억 정도를 대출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는 돈을 빌려주겠죠. 그렇지만 어, 뭐 오억짜리 집을 사는데 자기 돈이 뭐 일억도 없고 어, 나 사억을 빌려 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돈을 안 빌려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시장 자체의 돈의 흐름 자체도 어, 똘똘한 한 채를 거래할 수 있는 자금은 좀 빌려주고 나머지 대부분의 집들을 빌려주는 데는 좀 각박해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동성이 선별적으로 들-, 흘러들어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여하고 우리가 지금 관심 있어 하는 이 주택시장에 그럼 과연 이 유동성이 막 풍부하게 공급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서 회의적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준금리 이미 내리기 시작을 했잖아요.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 체감금리는 그렇게 안 떨어졌잖아요. 이유가 그건 거예요. 안, 빌려줄 때, 어, 나한테, 저한테 빌려줄 때는 뭐 오 퍼센트에 빌려주면 좀 소득이 안 되시는 분한테 빌려줄 때는 칠 퍼센트에 빌려주고 이렇게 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빌려주는 금액 자체도 줄이고 네. 이런 것들의 차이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어, 시장의 금리와는 좀 별개로 움직일 수 있다. 기본적으로 이제 집값이 계속 유지가 되고 이 상황을 버틸 수 있으려면 이들 자체가 룸이 있어야 돼요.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대출을 계속 감당하고 이 어떤 시장에 뭐 사주는 사람 없고 호가만 높은 시장이 계속 유지가 되더라도 내가 이걸 돈을 안, 안 바꾸고 그냥 계속 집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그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되는데 이미 이 집에 들어온 사람들 자체가 그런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미 기존의 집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 이제 영끌 세대, 뭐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 들어오신 분들은 최고점에 가장 많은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온 사람들이니까 아예 버틸 여력이 없겠죠, 이 사람들은. 또 기존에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훨씬 더 적은 금액을 빌렸겠죠. 지금보다 집값이 낮았으니까 더 절대적인 금액 자체는 낮지만 여전히 대출은 남아있는 상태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 집을 팔면 이익을 보고 이 빚을 청산할 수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오래 갖고 있었던 만큼 이제 나이도 많이 먹었을 거고, 그러면 이제 돈이 필요한 입장이 되고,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 금리 부분을 빚을 이제 정리하고 쓸 수 있는 돈이 생기고 어떤 이제 수확을 거두는 시점이 되는 거죠. 이, 이런 문제들을 생각을 해보면 집값이 어, 금리가 내린다고 해서 또 사람들이 막 사주고 이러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어차피 상급지 중심으로 수요가 몰리는 상황에서 뭐 대출금리가 한 사 퍼센트여도 서울 상급지는 그 이상은 뭐 오르지 뭐 하는 심리가 이제 기꺼이 빚을 내게 하는 건데, 뭐 이런 여건에서는 금리 조금 움직이는 것보다는 대출 한도 자체가 이 수요의 힘을 좌우하는 어, 거거든요.
네.
그래서 통상은 금리가 낮아지면 그게 왜 호재가 됐냐면 금리가 낮아질 때 어쨌든 디에스알의 구조상 금리 낮아지면은 대출 한도도 좀 늘어나니까 어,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 수요를 많이 강하게 해줄 수 있는 거였는데, 그런데 스트레스 dsr 특히 삼 단계쯤 가면은 금리가 웬만큼 인하돼도 어, 이 대출 한도 자체가 좀 줄어들게 설계가 지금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 금리 인하라는 호재보다 대출, 어, 한도 축소라는 악재가 좀 더 약간 우세해진다. 어, 그게 좀 그래서 스트레스 dsr 삼 단계가 좀 시행이 되고 나면 좀 수요가 지금보다는 좀 꺾이는 거를 좀 예상을 해보는데, 아, 근데 이거에 좀 지금 부작용 중에 하나가 뭐 마포나 성동 아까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얘기도 드렸지만 이게 달려오시는 분들의 또 심리 중에 하나는 스트레스 dsr 삼 단계 시행돼서 대출 한도 줄어들기 전에 그 전에 최대한 더 많이 대출을 받아서 사야 된다라는 심리가 또 강하게 작동을 하고 있대요.
네. 음. 미리 어, 네. 음. 네.
근데 어, 저는 이게 좀 약간 되게 위험한 생각이다 싶은 게, 지금 이 부동산 시장이 상승 무엇이 가장 큰 변수인가, 가격에 대한 변수인가에 대해서 뭐 공급이라든가 뭐 금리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뭐 지금이라도 빚을 더 내서 사야 된다가 맞겠지만, 그보다는 약간 이 대출 한도 얼마나 빚내기 쉽냐 어렵냐가 이 가격을 좌우한다라는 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사고 나서 대출하기 어려워지는 환경이 된다라는 것은 내가 수요의 막차를 타고 내 뒤로 수요가 약해진다라는 이 리스크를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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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네.
저는 약간 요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삼 단계 시행 전에 최대한 영끌을 하는 거는 아, 그거는 좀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을 한 거죠.
음. 네. 어. 음. 올해 부동산 투자하려는 분들 많을 텐데 투자자들이 가장 유의해야 할 점 어떻게 좀 봐야 할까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안 그래도 올해, 즉 기존 정부가 그대로 있었어도 올해부터는 정부 부채를 많이 늘리기로, 국채 발행을 많이 하기로 예산안에 그렇게 짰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과거 이 년은 어, 어떻게든 시장 금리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국채 발행을 최소화했었는데, 야, 이제는 더 여력이 없다.
음. 네. 어.
정부 부채를 많이 늘리기로 이미 한 와중에, 그런데 갑자기 이 탄핵 국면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성장률이 더 떨어진다 해서 이제 추경을 또 이제 뭐 이십 조 내, 뭐 사십 조 내 하면서 말이 나와서 안 그래도 많이 늘리기로 했는데 추경까지 하면서 더 늘리기로 했거든요.
음. 음.
여기에서 저는 좀 트럼프가 됐다라는 것 자체는 어쨌든 더 리스크인 이유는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어, 그 이런 정책들의 큰 일환은 자기네 정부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게 정부 부채를 늘리라고 압박을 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즉 유럽한테는 국방비 더 늘리고, 뭐 캐나다, 아니 멕시코 이런 데는 마약 뭐 이런 퇴치하거나 이런 거에 더 쓰고, 갑자기 우리한테도 뜬금없이 알래스카 가스전 뭐 투자해라 막 이런 거를 퍽 이렇게 주잖아요.
네. 어. 어, 맞아요. 네.
이것처럼 트럼프가 대통령이다라는 것 자체가 또 우리나라 정부 부채를 이래저래 더 늘릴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면 우리가, 저는 이제 채권 시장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 국채 발행이 많이 늘어날수록 이거는 시장 금리를 올라가게 하는 어, 요인이긴 하거든요.
음. 어. 네.
그러면 기준금리와는 별개로 어, 우리가 국채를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이거는 환율에도 부담이고 우리 시중 금리에도 부담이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국채라든가 그리고 이제 또 지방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엘에이치 같은 데가 또 미분양 매입하라면 이건 또 공사가 또 이제 부담을 지우는 일이니까 그럼 공사채도 발행이 늘어나는 거고, 이렇게 정부와 정부 기관의 부채가 늘어날수록 이게 시장금리를 어, 오히려 올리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금리가 편하게 앞으로 내려간다 라고만 생각하면 어, 이게 거꾸로 돌아갈 때 되게 크게 이제 골탕을 먹거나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점은 우리가 올해 올 한 해는 좀 같이 염두에 둬야 될 그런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기 자본이 충분하고 실수요자라고 하면 저는 사라고 해요. 그게 시기가 언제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어차피 나도 지금 있는 집에서 거의 한 삼십 년 이상을 살고 있는데 그게 어차피 실소유자하고 내가 살아야 될 집이라고 한다면은 조금 내려간다고 그래서 그렇게 속 아플 이유도 없는 거고, 또 올라간다고 그래서 뭐 그 집 팔고서 어디 딴 데 갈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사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꼭 추가 조정이 또 일어날까 봐 약간 기다리기도 하잖아요.
에이, 근데, 근데 자기 자본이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음.
그 다음에 그 뭐 실소유자라고 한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그렇지만은 단기적으로 가령 뭐 일, 이 년 내에 집값 상승을 기대하고 아니면 몇 개월 내에 집값 상승을 기대하고 그 뭐 투기적 거래에 나선다. 글쎄요, 뭐 투기적 거래에 나서도 뭐 강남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뭐 할 수도 있겠죠. 뭐 지금 토지 거래가 풀린 지역들 같은 경우에. 근데 거기도 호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뭐 그런 사람들이 해가지고 그 차익을 갖다가 단기간에 볼 수 있을까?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뭐 의문입니다. 예.
그러니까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현금을 가장 많이 이제 확보하고 있어라. 그리고 이 현금 확보가 어떤 기회가 충분히 펼쳐질 수 있는 시장이 이 불확실성이 크고 어떤 위기가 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현금 확보를 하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그렇지만 섣불리 움직일 필요는 없다. 그리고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지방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거품이 많이 빠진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에서 뭐 급매를 잡는다든가 또는 경매를 통해서 집을 산다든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아직 이제 강남이나 똘똘한 한 채 또는 이제 소위 말하는 핵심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아직 거품이 많이 빠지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이런 곳들에 대한 접근 자체는 조금 더 냉정하게, 그리고 또 내가 앞으로 어 삼십억, 오십억의 집을 어 깔고 사는 것이 나한테 정말 더 좋은 것일까 생각을 해보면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조정의 시간을 기다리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주택이 있다라는 건 좋아요. 왜냐하면 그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효용이 있기 때문에 집을 가, 갖는 거 좋습니다. 근데 이 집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나한테 부담인 상황은 이거는 해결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집을 그 소화시키지 못할 걸 먹은 것과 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토해내야죠. 그리고 살아야죠.
숨이 막혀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분들은 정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내가 일 주택이고 이 주택을 내가 계속 활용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디를 가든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걸 내가 유지할 수 있는 입장이라면 유지하면 돼요. 다만 그런 건 감안을 해야 되겠죠. 내가 생각했던 어떤 자산의 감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아니면 지금 내가 일 주택을 갖고 있는데 기존보다 엄청난 이익을 볼 수 있는 구조, 예전부터 뭐 이십, 삼십 년 갖고 있었으면 꽤나 많이 벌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내가 지금 활용할 수 있고 어떤 환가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걸 통해서 다른 방법을 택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개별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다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근데 아주 특정한 분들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뭐 내가 자식한테 증여를 한다든가 어떤 내가 내 자녀나 뭐 주변이 나중에 생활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게끔 집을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이제 세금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이런 환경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일부 증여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분산시켜주고 자기가 그런 목적으로 진짜 필요한 거죠.
네.
그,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시세 차익만 생각하고 갭에 갭에 갭을 끼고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감당이 안 돼요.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런 거에 감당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는 시장이니까 일정 부분 환가가 가능한 부분들은 정리해서 자기가 핸들링 가능한 규모로 좀 규모를 축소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은퇴 후에는 이제 뭐 자식도 결혼시키고 이러면서 주택 형태도 조금 바뀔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정적인 주거를 위해서 조금 고려할 조건, 추천 주거 형태 어떤 게 있어요?
이제 안정적인 주거라는 거, 안정적인 주거라 하면은 뭐 그 집에 사는 게 제일 좋은데요. 예, 그게 아니라 이제 저는 오히려 어, 최적점을 찾아야 되는 시기인데요. 그 말은 어, 주거에서 내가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내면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주거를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강남에 있는 집이면 팔고 나가는 선택권 하나, 좀 더 싼 곳으로 나가는 것. 그 다음에 자녀와 일종의 cash flow swap을 하는 것. 뭐냐 하면은 이제 용돈을 받고 나중에 죽을 때 이걸 물려주는, 그게 일종의 이제 자산과 현금 흐름의 스왑이잖아요. 이제 사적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거 나중에 죽을 때 내줄게. 대신 너 나한테 용돈을 주라. 이렇게 하는 것이면 이제 나오지 않고 유지하는 것, 그것도 이제 선택의 방법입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는 어, 여기를 이제 월세를 주고 나는 좀 더 싼 곳으로 월세를 나가가지고 내가 아직도 여기 집을 갖고 있는 옵션을 갖는 것이죠. 예, 팔고 나가면 옵션이 없어지는데 여전히 옵션을 나는 보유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 선택권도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비싼 곳에는 사실은 공시가 십이억 이상이면 주택연금이 안 되게 돼 있으니까요. 아마 민간에서 이제 이 영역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민간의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활용해서 내가 주택연금을 받아보는 것. 주택연금은 일단 가입 조건, 가입 자격이 되려면은 공시가 기준 십이억 이하여야 됩니다. 시가로 한 십칠, 팔억 정도까지 된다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주택이 또 두 채라도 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복수주택으로. 다만 다 주택을 다 합쳐서 공시가 가격이 십이억 이하여야 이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두 채 가지고 있는데 두 채 합치니까 공시가 십이억이라서 가입을 한다 하면은 두 채가 다 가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곳만 됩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의 철저한 조건 하나 중은 내가 살고 있는 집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공시가 십이억 기준으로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이 됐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서 기회가 늘어난 것이, 내가 예를 들어 어, 수도권에 집을 하나 갖고 있고 서울 내에도 집을 갖고 있다. 두 개 합쳐서 십이억 이하가 되었다 하면은 난 여기 살면서 혹은 어, 밖에서 살면서 혹은 여기 살면서 주택연금을 받고 이 한 채는 임대료를 받고 이렇게 하면은 캐시 플로우를 빵빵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시가 기준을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이제 올리면서 어, 주택을 두 채 가지고 하신 분들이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겨났습니다. 캐시 플로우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이 생겨났고요. 또 하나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어, 주택연금에 가입했다가 요양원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거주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못 받습니다. 근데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은 이걸 예외로 인정을 해줘 가지고요. 어, 주택연금을 계속 지급을 해줍니다. 그럼 자기 집은 비어 있죠. 어, 이거 이제 월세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월세 받는 것과 내가 요, 어, 그 주택연금 받는 것으로서 요양 비용을 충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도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녀 집에 들어갈 때도 예외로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자녀 집에 들어갈 때 자녀에게 생활비나 어, 용돈으로 보조를 해주면서 자기의 주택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길이 있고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주택연금을 잘 활용하시는 것, 칠십 대 정도 넘어서는 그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린고비 이야기 나오는데 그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저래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나 그러십니다. 굴비를 매달아 놓고 먹지는 않고 그러는데요. 어, 어렵게 살면서 주택연금에 가입하지 않은 사람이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주택을 매달아 놓고 자기는 그냥 간장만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택을 활용을 해가지고요, 어, 어, 훨씬 노후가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걸 조금 더 폭넓은 관점으로 초이스에 넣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불안한 게 이제 노후에 내가 이제 살 곳이 없을까 봐가 가장 불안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사는 것에 대한 비용 자체를 내가 어느 정도를 지불하고 어, 그 정도를 지불했을 때 내가 원하는 수준을 살 수 있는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집이라는 건 한번 지어지면 어, 사람과 똑같이 계속 나이를 먹어요. 어, 새 집이 계속 공급이 되고 있는데 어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자산이 어, 현금으로 한 삼십억 있어요.
근데 전세를 계속 사세요. 전세를 사는 이유가 계속 새 집, 새 아파트, 훨씬 더 좋은 아파트로 계속 끊임없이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세를 사세요.
네.
나는 남, 남들이 보기에는 어, 전세 뭐 십오억 이 정도 주는 거?
음.
어, 굉장히 큰, 그 돈이면 집을 사겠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나는 십오억을 지불하고서도 충분히 어, 이걸 그냥 맡겨놓고 이거 이 이자 비용만큼으로 나는 이 효용을 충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집 좀 지나면 몇 년 지나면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집들은.
어. 어. 음.
그러면 나는 옆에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또 다른 곳에서 살고 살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이거, 그리고 나머지 어, 집에 묶여 있을 돈을 묶여 있을 돈을 오히려 투자를 해서 요즘 많은 대체 상품들이 많잖아요.
음.
투자할 수 있는 또 어떤 변동성이 큰 시장이고 또 어, 기회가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다른 걸 통해서 충분히 이자 소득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또 소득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이런 개념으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투자 상담 자격을 갖춘 엠티엔더블유 소속 어드바이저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명쾌하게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제 큐알로 바로 참여하세요.